안녕하세요. 법 민초가 너무 좋아서 좋아서 민초 모버실 올리는 하뽐니뽀. 그럼 님은 왜 안 먹냐가 왜 아니라 왜 안 드세요? 얘들아, 오랜만에 한 뭉치자. 아, 파워레인저보단 민초레인저가 어울리죠. 응, 우리 민초레인저가 민... 아, 조셉 실매였지? <laughs> 아, 왜? 난 민초레인저가 나은 것 같아. 왜냐하면 더 귀여운 느낌이랄까? 니 자꾸 그런 걸로 태클 걸래? 지옥 갈 뻔했다, 너. 회의에 미침? <laughs> 나야말로. 쳐웃지 말고 저 국그릇 핑크퐁. 어쩌라고. 내가 너 실매 풀 수 있다는 거 까먹음? 멍청한 놈. 멍청한 놈. 아, 오랜만에 인라인이나 탈까? 동네길. 슉슉. 아. 네? 괜찮은 건 이상. 일단은 바지는 파란색으로 나요. 티셔츠는 연두색인 걸로 보아. 민초 다니세요! 전 유학부요. 그쪽은... 저 혹시 나이가... 저 동갑인데 말 놓을까요? 아, 아, 나, 의, 민초, 단, 명함, 이, 흐흐. 명함. 명함이 굴러가는 중. 크크. 나무에 걸리는 존자리 꺼내준다. 감사합니다. 잠만 전번 좀 알려줘! 민초단 단톡방에 초대하려고.
Let's go 민초! 니네 초면 아니냐? 아, 이건 안 되네. 그럼 난 민초단을 찾으러 이만. 갑자기. 네! 들어오실래요? 우리 초면 아니야? 왜 반말? 갑자기? 오케이. 전 최대한 한 건데 이상해요. 응! 있음 잠번 기기 초대해야 함. 오케이 헤헤헤 히헤헤. Let's go 민초! 하율이. 아니 하율이라고 이하율. 어, 자연스러웠나요? 자연스러운 기념으로 한 번 더! 쭉. 이번엔 자연스러운 기념으로 실시간 끌게요. 닷.